안녕하십니까. 삼학법보사 주지 신광입니다. 저희 재단법인 진여 삼학법보사와 사단법인 한국드론협회가 공동 주최하고 경기도 교육청, 고양시, 고양시 교육지원청과 문화투데이가 후원한 이공일칠 드론챌린지 대회 제일 회 대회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. 저희 삼학법보사에서 이러한 대회를 유치하게 된 이유는 그야말로 사 차 혁명 시대에 우리나라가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이러한 과학, 첨단 과학 분야에서의 영웅이 많이 탄생하기를 바라는 그런 뜻에서 또 시민들과 함께 또 경기도 도민들과 이 나라 모든 국민들과 함께 동참하기 위해서 저희 삼학법보사에서 이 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. 그런데 특별히 오늘 대상을 수상한 분들이 아버지와 딸인 가족인 것이 너무나 대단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것을 국민 여러분과 함께 기뻐하고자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용인 수지 신봉중학교 일 학년 박시은입니다. 평소 저희 가족은 아빠께서 바쁘셔서 별로 화합할 시간이 없었는데 이 드론을 계기로 가족과 화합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저는 아빠와 저는 각각 학생부와 일반부에 참가하게 되어서 둘 다 대상을 입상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지금 이 대상을 수여하게 된 게 다른 실력 좋으신 분들을 제치고 입상을 하게 된 것인데 그것으로 인해서 저는 대단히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이 드론을 더 열심히 하여 제 실력을 높여서 이 시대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